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아, 지금 북바위 산을 아, 갔다 왔습니다. 아침에 일곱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도착했어요. 도착해가지고 아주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요. 아, 이게 캠핑카가 좋은 점이 또 이거예요. 등산하고 와서 등산해가지고서 땀, 어, 땀 흘렸죠? 그랬을 때 이 따뜻한 물로, 야, 그거 샤워하는 느낌 진짜 개운하고 아주 최고입니다. 여기는 송계계곡입니다. 지금 어, 산에 내려와 가지고 여기 어, 계곡 옆에 세워놓고 어, 어제 송어 송어 매운 저기 송어회 먹고 그 송어 매운탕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야, 냄새가 죽입니다 아주. 오늘 아침 겸 점심은 송어 매운탕입니다. 오늘 아침도 안 먹었어요. 아, 끝내주죠? 송계계곡. 어, 물은 별로 없네요. 아, 지금 한 시가 넘었습니다. 한 시 이십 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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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야, 세상에. 아침에 일곱 시에 어, 산에 올라서 지금 내려왔으니까 몇 시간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하나, 여섯 시간을. 야, 그래도 아주 힘들었지만 아주 경치도 좋고 몸도 아주 개운하고 좋았습니다. 아주 상쾌하고 공기도 좋고. 지금 온도는 십칠 도. 어, 이제 다 끓었네 이제. 예, 아침을 이제 매운탕, 송어 매운탕에다가 아침을 이제 먹어야죠. 아, 예, 마치겠습니다.